안녕하세요. 청담리츠부동산 김종찬입니다. 제가 현재 나와 있는 곳은 강남구 논현동이고요. 오늘 사옥으로 사용하기에 좋은 꼬마빌딩 매물이 있어서 오늘 해당 건물 앞에 나와 있습니다. 네, 해당 건물은 얼핏 보시기에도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잘 지어진 건물이라고 보여지는데, 해당 건축물은 2015년에 지어진 비교적 신축급 컨디션의 건물이고요. 실제로 외부 컨디션도 굉장히 뛰어나지만 내부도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서 따로 손보실 필요 없이 바로 즉시 사용할 수 있는 컨디션의 건물입니다. 그럼 해당 건물의 외관을 소개해 드리고요. 세부 내용을 읽어드리고 제가 내부 영상은 찍지를 못해서 영상 마지막에 사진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당 건물의 외관 모습이고요. 건물 전면에 이렇게 앞으로 일자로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측면으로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법정 주차 대수는 6대라고 하지만 이렇게 빡빡하게 된다면 한 10대까지는 주차가 가능한 컨디션이고요. 해당 건물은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 규모로 지어져 있습니다. 지하층 같은 경우에는 80평의 면적을 사용할 수 있고 1층 40평, 2층 50평, 3층 40평, 4층 20평가량의 면적을 사용할 수 있는데, 보시듯이 2층, 3층에는 이제 테라스를 별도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내부에는 천정형 에어컨이 모두 설치되어 있고요. 이제 건물 가운데 계단이 있기 때문에 건물이 굉장히 감각적으로 지어졌습니다. 해서 엔터테인먼트 사옥이나 광고회사나 이런 젊은 기업들이 선호할 만한 디자인으로 지어진 건물이고요. 이 주변으로 보시면 오래전에는 모두 주택가가 있던 골목이었는데 현재는 모두 사옥으로 사용하고 있는 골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곳은 일종 일반 주거 지역이기 때문에 모두 층수는 4층으로 제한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해당 건물 바로 앞에도 4층으로 지어진 건물 모습이고, 이 앞쪽으로도 오래전에는 단독주택촌이 있었던 곳인데 현재는 주택들이 많이 없어지고 이렇게 사옥으로 건물 전체를 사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해당 건물의 위치를 설명드리자면 이제 강남구청역과 선정릉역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 논현동 이면길에 위치하고 있는 건물이고요. 실제로 이곳을 한번 방문해 보시면은 동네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조용하고 어떤 이러한 분위기를 선호하는 기업들이라면 꼭 직접 한번 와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네, 제가 오늘은 논현동 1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한 2015년에 신축된 사옥 용도의 꼬마 빌딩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렇게 감각적으로 지어진 건물에 사옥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한번 검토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건물 내외부 컨디션이 뛰어나기 때문에 즉시 사용할 수 있는 컨디션이고요. 미리 연락만 주신다면 내부 둘러보실 수 있도록 언제든지 준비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해당 건물의 세부 사항을 읽어드리고요. 영상 마지막에 건물 내부의 사진을 첨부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소는 강남구 논현동 255-17번지고요. 이곳은 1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층수는 4층 제한이고 용적률은 150% 제한이 있는 곳입니다. 네, 전면 도로는 4m를 끼고 있고 이제 강남구청역과 선정릉역에서는 도보 한 6분에서 7분이 소요됩니다. 대지 면적은 102.5평이고요. 건축물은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까지 총 연면적이 233평가량이 됩니다. 해당 건축물은 2015년도에 지어져 있고요. 내부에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 주차는 한 6대에서 10대까지 가능합니다. 네, 매매 금액은 120억 원이고요. 평당 매매 금액은 1억 1,700만 원이고 현재 해당 건물의 전체 임대도 같이 진행하고 있는데 전체 임대를 마쳤을 때는 보증금 3억 5천만 원, 월세 3천만 원에도 동시에 진행이 가능합니다. 현재 건물은 비어 있으니 언제든지 즉시 사용 가능한 건물입니다.